다음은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이다. 각 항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, 자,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에 대한 문제 출제가 자주 되고 있죠. 자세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자, 일단 매크로 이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자, 매크로 이름은요, 매크로 1, 매크로 2 이런 식으로 해서 자동으로 부여가 됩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부여가 되고요. 사용자가 임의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제 이름으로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름을 입력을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첫 글자는 반드시 문자가 입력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. 문자, 숫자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부터는 문자, 숫자, 밑줄 사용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첫 글자는 주의를 하라는 얘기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공백 안 됩니다. 공백. 예를 들어서 M 한 칸 띄우고 A 이런 이름 안 됩니다. 그래서 보통 공백 대신에 밑줄로 표시를 합니다. 그래서 M underbar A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죠. 자, 그래서 동그라미 1번 보시면요. 매크로 이름 지정 시 첫 글자는 반드시 문자로 작성해야 하고 두 번째 글자부터 문자, 숫자, 밑줄 문자 등을 사용할 수 있다. 이거 맞는 설명이죠. 자, 그 다음, 자, 바로가기 키 한번 설명 좀 드려볼게요. 자, 바로가기 키는요, 입력하지 않아도 매크로 기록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선택적이란 얘기예요. 바로가기 키라는 것은 매크로를 기록을 해서 다음에 호출할 때, 실행할 때, 이 매크로 이름을 찾아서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가기 키, 그러니까 컨트롤 C 하게 되면 복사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런 식으로 바로가기 키를 정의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쉽게 실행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하지만은 이것은 필수사항은 아니란 얘기예요. 선택적이란 얘기입니다. 자, 입력하지 않아도 매크로 기록은 가능해요. 그리고 영문자만 가능합니다. 자, 컨트롤 C, 컨트롤 V처럼 자, 뒤에 들어가는 C, V 이런 것들은 영문자만 가능해요. 대문자, 소문자는 상관없습니다. 영문자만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을 하십시오. 자, Excel에 바로가기 키가 있고 그리고 매크로에 바로가기 키가 있으면은 Excel의 바로가기 키보다 매크로 바로가기 키가 우선순위가 높다. 그 말은 컨트롤 플러스 C 있죠. 이거 복사잖아요. 이거 복사. 자, Excel의 바로가기 키죠. 이거는. 자, 그런데 여기서 매크로의 바로가기 키로 해서 컨트롤 C라고 정의를 했어요. 자, 그러면 컨트롤 C라고 입력을 했을 때, 자, Excel에 있는 바로가기 키 복사가 실행이 돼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은 매크로가 실행이 돼야 되는 것인지, 자, 우선순위가 높은 것이 매크로란 얘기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보기 2번 보시면은 바로가기 키 조합 문자는 영문자와 숫자만 가능하다. 숫자 안 됩니다. 영문자만 가능합니다. 그래서 2번이 정답이에요.
자, 4번 매크로 실행을 위한 바로가기 키로 Excel에서 지정되어 있는 바로가기 키를 지정할 수 있다. 금방 말씀드렸죠. 컨트롤 C 가능합니다. 우선순위가 다르죠. 그 대신. 자, 3번 매크로 저장 위치는 개인용 매크로 통합문서, 새 통합문서, 그리고 현재 통합문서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다. 자, 세 가지가 있습니다. 현재 통합문서에서 매크로를 저장을 하겠다. 여기에다가 저장을 하겠다. 그럴 수도 있고, 개인용 매크로 통합문서가 있고 또 새 통합문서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십시오.